<clears throat> 육과 마지막 거 한글 다 읽었니?
네.
음, 바로 할게요. 자, 고생했다. 십 번은 끝내고 쉴게요. 드디어 육과가 끝냈고 오과가 짜증났어요. 정윤아, 육과 펴. 정윤아, 육과 마지막 펴. 마지막 본문 육과. 뭐 저번 거 내가 올린 거 바- 영상 봤다고 믿을게요. 숙제도 해오고 정윤아. 갑니다. 왜 웃어?
웃겨가지고.
왜? 뭐가 웃겨? 혼자 말하니까?
네.
너희들이 있잖아.
네.
나의 부끄러움은 잠시 너희들이 없애주고 있잖아.
네.
육과 갑니다. 다 한글 읽었죠? 너무 쉬우니까 바로 할게요. 어, 오과가 근데 왜 난리였냐 그렇게. 아, 짜증나 이거지. 아, 진짜.
그게 제일 길걸요.
그니까 쓸데없이 길었어. 내용도 별로 안 중요한데. 자, 할게요. 집중. 펜 들어야지. <clears throat> 자, 십 분 딱 하고 시작. 자, 내용 뭐 중요한 거 없죠? 어, 어제 텐트 얘기가 나오고 서비스 공유경제 일부란다. 그죠? 해볼게. 공유경제의 일부다. 핵심은 뭐야? 공유입니다. 공유. 그러니까 서로 같이 좋은 것들을 공유한다는 내용이죠. 그럼 그거에 대한 뭡니까? 그러면 장점이에요. 장점 쓰고 여기 요거에 대한 장점 이라고 꼭 표시해 놓으세요. 그래야지 따로 공부할 때 한 번씩 읽어보니까. Sharing economy, part of the sharing economy 이렇게 이렇게 그죠? 뒤에 묶어주고 여기까지네. 그지? 요렇게 그지? 장점 여기네. 끝이야. 끝이야. 뭐 다음 문장은 뭐 약점에 대한 내용인데 약점에 대한 설명이 거의 안 나와서 중요한 건 아니야. 자, 바로 할게요. What great apps. 이거 왜 중요하다는 거야? 자, 여기도 how 쓰면 안 되죠? How. 왜 how 쓰면 안 돼?
음, 뭐 간단?
자, 아, 근데 이거 how도 상관없긴 한데 왜 how great apps?
네.
아, 쓸게 이제 일단 나온 김에 쓸게 내가. 어. 이거 감탄문 맞아. 근데 이때 그냥 어차피 일단 내신이니까 그냥 how는 일단 안 된다고 쓸게요. 알겠죠? 요거는 지금 하나의 감탄문이야. 감탄문. 와, 멋진 앱이다. 이거 좀 시험에는 따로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what과 how 중에 고르세요 할 때 일단 what을 골라요. 굳이 따로 설명할 필요 없어. 왜냐면 이제 중삼부터 이거 시험에 안 나와. 안 중요해. 고등학교는 아예 안 나오고. 하여튼 알겠죠? 주의해주고. We can borrow tent and find someone to take care of our dog. 음, 자, 바로 쓸게요, 그냥. 아, 별로 안 중요해. 따로 쓸게, 아니, 중요한 게 아니라 따로 쓸 게 없어서 그래. 여기 보면은 요렇게 someone이네. someone. 그 밑에 to be의 용법을 고르시오 라고 할 때 이때 뜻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To take care of를. 하느니야, 하기 위해야. To take care of가 돌봐주는일까, 돌봐주기 위해서일까?
도와주는.
돌봐주는 누군가지. 야, 내 설명 들어. 돌봐주는 누군가잖아. 누군가를 찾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는 형용사적 용법인데 이 뜻은 바로 쓸게요. 돌봐주는 이라고 하면 해석이 자연스러우니까. 맞죠? 누군가인데 어떤 누군가야? 내 개를 돌봐주는 이렇게 해야지. 돌봐주는. 아유, 쉽다. 자, 이러한 종류의 서비스는 일종의 공유 경제입니다. 넘어갈게요. 사람들은 can, 자, 중요한 빨간색이니까 쓸게요. can share, 공유할 수 있어요. 그들의 아이템들을 남들과. 그리고 provide, 제공할 수 있어요. 제공할 수 있어요. 서비스를 to them, 그들에게. 그죠? 근데 이게 빨간색 문장이 되게 중요한 문장인데 내용을 이해 다시 한번 해자. 내용 잡아갈게요. 자, 일단 내용 잡아갈게. 공유할 수 있어. 내용 잡아가. 공유할 수 있어요. 그들의 아이템을 남들과. 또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제공할 수 있어요. 서비스를. 아, 공유도 하고 제공도 하고. 근데 핵심은 뭡니까? 약간의 수수료 아니면 공짜로 제공됩니다. 얘가 표시 블랙입니다. At a small fee for free. 일 번 갈게요. 이건 좀 어휘를 볼 거예요. 어휘를. 자, 뭐냐면 얘들아, at 나오잖아. At. At a small fee. 이거거든. At a small fee. 이때 fee의 의미는 같은 말로 혹시 몰라. cost로 꼭 같이 외워줄게요. 비용이다. 비용. 이때 fee는 비용 같은 말로 cost 외워가고 내가 이거 왜 썼냐면 볼까요 한번. 우리 at 나오잖아. at 나오고 뒤에 가격이나 만약에 비용이라는 명사가 나오면 얘와 얘는 짝입니다. 오케이? 뭐뭐로, 그러니까 비싼 가격으로 싼 비용에 할 때는 at이 나옵니다. 요게 나올 수 전치사 문제로 얘 하나 잡아갈게요. 내가 뭐라고 했어? 영어 공부할 때는 덩어리 네 단어까지 봐라. 네 단어까지 보니까 at이 온다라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파악을 해야지. 됐죠? 하나 더 할게요. For free죠, for free. 공짜로인데 같은 말 혹시 알아? 공짜로? 또 있을까요? 무료로?
음,
근데 미안해. 하나 추가할게. 얘들아, 뭐야? Charge도 얘들아, 얘도 charge도 비용이거든. 내가 조금 깊게 들어갔어요. 고등부도 대비하는 거야. 어차피 시험에 나오면 고마운 거고. 오케이? 네, fee, cost, charge 같이 외워. Fee, cost, charge. At a small cost, at a small charge. 됐죠? For free 같은 말이 at no charge입니다. 그래서 내가 쓴 거야. 어머! 이렇게 되면서, 그죠? At no charge. 비용 없이. 외우세요. At no charge. 비용 없이. For free. 공짜로, 무료로. 같은 말이야. 같이니까 같이 외우기 쉽겠죠? 자, 다른 거는 뭐 어려운 거 없으면 돼요. <clears throat> 그죠? 이 서비스는 do have, 어이구! 파랭이. 파랭이. 이 번 갈게요. 이거 혹시나 알지 않나? 자, 우리 이 번 갈게요. 그냥 바로 써. 칸 비울 거 없어요. 눈에 조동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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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es죠. Do does. Do does로 내가 do does. Do, 더, 지. 그죠? 알고 있죠? Do does. 그치? 얘 나오고 잘 보세요. 바로 뒤에 동사의 핵심은 얘입니다. 바로 뒤에 동사의 원형이죠. 원형. Do does 원형. Do does 원형. 이렇게 외워. 이거 하나 덩어리 또 덩어리. 그럼 얘의 의미는 뭐야? Do does의 의미는 뭘까 이때? 뭘까 이때? Do does의 의미가?
조동사.
조동사, 아니, 의 뜻이 뭐야, 뜻? 내가 하나 예를 줄게요. 자, 엄마가 맨날 뭐라 해. 야! 너 시험 전에 공부 왜 안 해? 나 억울해. 엄마 억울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쓰지 마. 그만 써. 엄마 나 억울해! 엄마, 나 어제 공부 열심히 했거든. 왜 그래? 이것도 있고. 너무 억울하니까 엄마, 나 정말 열심히 했어. 정말 열심히 했어.
어, 강,
강조죠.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I did study hard. 이게 된 거야. I did study hard. 이렇게. 강조. 예문을 줘야 너희들이 깊게 외웁니다. 따라서 쓸게요. 얘는 역할은 얘를 강조한다. 같은 말은 정말, really. 정말, 정말 했어. 정말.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여기 do have는 강조입니다. 그죠? 이런 서비스는 정말 약간의 약점도 있지 않니? 이 말이야. 그죠? 사람들은 left, 남겼다. 남겼다. negative review를 about the service. I think 당연히 that이 빠진 거죠. That the be, the be. 마지막 다 했습니다. 끝났다 삼 과, 끝났다 오 과, 육 과. 얘들아, 시간, 자, 개인적으로 패드에다가 삼 번을 as를 넣어서 원래 문장으로 너희들이 한번 만들어 봐. 시작. 개인적으로. As 넣어서 원래 문장 변경하세요. 시작. 삼 번 한번 해봐. 스스로. 마지막 문장이니까 한번 해봐. 삼 번 문장 as 바꿔봐. 아, 한번 해봤잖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건 알림 소리 나요.
문자야? 아, 알림이야. 그럼 그걸 해놔. 진동을 하네, 진동으로.
네.
자, 바꿔보세요. The be, the be 했잖아. As로 바꿔봐. 그렇지. Many 서비스가 왜 나와, 아저씨? Many 서비스가 왜 나와? 저 many가 없는데. Many가 왜 나와, 아저씨? 내가 as 바꿀 때는 the를 빼라 했잖아, 하람아. The, the를 다 빼고 이제 문장을 만들어 봐봐. The, the 다 빼야지. 근데 왜 그럴까, 이거? 아씨, 이상하네, 이게. 아, 네, 이걸. 고쳤어요? 이거 쉴게요. <clears throat> 얘들아, 고쳐야 돼. 고치라 할 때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정민이가 읽어봐. 시작.
네?
한 거, 한 거 말해봐.
지금
As
people
people. 그 다음에
use the service,
use the service. 그 다음에 어?
they will.
끝이야?
뭐,
어딨냐, more.
아,
여기 뭘 나와주지 이렇게 왜 그래? 그죠?
아.
한번 찍을게요. 그 다음에
뭐라고요?
은경이 they.
They will
얘들아, 고쳐. 틀린 사람 고쳐. 아니면 확인해. They will
improve more.
improve
뭐,
more.
쌤, 근데 people 대신에 We도 써도 돼요?
왜 we야? people 나와 있는데 굳이 왜 we를 써?
네?
We를 왜 써? people 있는데.
아, 그러네.
어, 굳이 we를 왜 쓰려 그래?
아, 잘못 봤나 봐요.
어, 잘못 봤지. 내가 이제 왜인지 알아? 잘 봐, 표시. 세모 치고요. 여기 밑줄 그어. More, more. 얘들아, as 있는 문장에는 the 붙이면 큰일 나. 이거 하나 복습할게요. 다시 한 번 더. As 있는 문장에서는 the 붙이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해할게요. The be the be 때만 the가 붙는 거야. 꼭 주의할게. 얘만. 혹시나 이런 디테일의 차이. 사람들이 서비스를 많이 이용할수록 그들은 더 향상된다. 그것들이죠. 그것들이 되면. 어? 십 초 컷. 그것들이 향상하잖아. 그럼 이때는 사람이 아니죠. 얘들아, 향상되는 게 사람이 아니잖아요. 향상되는 거는 앱들 아닙니까? 맞죠? 이런 서비스 아닙니까? 이런 서비스. 이때는 쓸게요. The services죠. The services. 이거 하나 구문 짓고. 오케이? 사람들 아닙니다. 이때는 the services가 맞죠. 맞죠? 해석하면 되잖아. 해석. 해석해봐. 그죠? 자, 다른 사람은 좀 쉴게요.